안녕하세요. 옆집형입니다. 네, 옆집형이 이벤트 요금을 출시했습니다. 7일 동안 옆집형이랑 함께 하시면서 또 수익도 꾸준히 나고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본 계약을 해주시면 되고요. 한 달, 세 달, 여섯 달 여러 가지 요금제가 있으니까요. 네, 입맛에 맞게 이렇게 골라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처음부터 좀 유로방 들어오기가 좀 꺼려지시는 그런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해요. 네, 그래서 옆집형이 이벤트 요금을 만든 것이고요. 또 7일 동안 옆집형을 여러분들이 직접 평가해 보시고, 아, 진짜 옆집형은 수익도 꾸준히 잘 내고 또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또 이렇게 본 계약을 해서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옆집형은 종가배팅 기술자고요. 종가 배팅으로 우리 유로 회원님들의 수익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네, 오후에 정해진 시간에 매수를 해가지고 다음날 아침에 수익이 나면 바로 매도를 하고 있고요. 이 종가 배팅은 직장인분들한테 아주 최적화된 그런 매매 방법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굳이 장중매매 이렇게 할 필요 없다라고 말씀드리겠고요. 네, 이제 많은 분들이 장중매매를 하고 계시는데요. 뭐 각자 이렇게 선호하시는 그런 유튜버 분들이 분명히 있겠죠. 그죠? 또 옆집형을 이렇게 좀 좋아해 주시는 그런 분들도 계실 거고, 또 유명하신 분들, 그죠? 유명한 사람들 이제 여러분들 많이 보잖아요. 그죠? 그 유튜브 보면은 이제 뭐 기법에 대한 그런 또 강의도 많이 하고, 또 이제 뭐 기법 공개, 그리고 또 타점 공개, 이런 것도 많이 하잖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그런 걸 보고 따라해서 뭐 수익을 내는 경우도 있지만은 수익이 잘 안 나고, 그죠? 손실이 많이 날 수도 있으니까요. 이제 하다 보면은 좀 잘 돼야 되는데 잘 안 되잖아요. 그죠? 그분의 그런 노하우를 뭐 100% 이렇게 가져와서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 영상만 보고 이제 그걸 판단을 해서 이렇게 하는 거잖아요. 그죠? 예, 그게 참, 뭐 수익도 났다가 또 손실도 났다, 수익 났다, 손실 났다 이러니까 확률이 많이 떨어진다는 거예요. 확률이 많이 떨어지다 보니까 계속해서 매매를 해도 돈이 쌓이지가 않아. 그죠? 그럼 물론 뭐 수익이 나니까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하는 거지만은 수익 났다가 손실 났다가 수익 났다 손실 났다 요래 버리니까 또 어떤 날은 뭐 엄청나게 또 잘해가지고, 그죠? 내가 또 뭐 주식의 신이 된 거 마냥, 그죠? 엄청나게 또 단타를 잘해서 돈을 또 많이 벌었는데 또 다음날 되니까 또 돈을 또 많이 잃었어. 그죠? 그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한 달 동안 하니까 깡통 차더라. 그죠?
이 장중매매라는 것은 이제 살아서 계속 움직이는 것이기 때문에 이 매매하기가 보통 힘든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죠? 초집중을 <laughs> 집중한다고 그게 올라가는 것도 아니고, 그죠? 그래서 제가 이 가만히 멈춰있는, 그죠? 요런 가만히 멈춰있는 요런 캔들, 그죠? 요런 종가 베팅을 이제 여러분들이 꾸준하게 옆집형이랑 같이 하시면은 돈이 차곡차곡 쌓인다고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죠? 물론 이제 장이 어느 정도 좀 괜찮아야 되겠죠. 그죠? 그냥 평상시장이면 돼요. 평상시장이면 되고. 근데 좀 장이 계속해서 막 하락하는 그런 장에서는 이제 아무리 이제 뭐 좋은 종목을 줘도 좀 일시적으로 빠지는 현상이 있습니다. 근데 좀 그런 거는 이제 좀 감안을 해야 되고요. 이제 좀 빠졌다가 좀 이렇게 다시 지수가 반등할 때 본전이나 약손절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다시 또 올라와요. 좋은 종목은. 그런 걸 좀 생각을 해주시고요. 평상시장에서는 뭐 완전히 수익 내는 기계죠, 기계. 그죠? 계속해서 수익을 내기 때문에 끊임없이. 또 여러분들 다른 요로방 들어가시려면 어떻습니까? 처음부터 1년치를 내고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죠? 700만원에서 1000만원 이상 처음부터 이렇게 내고 들어가서 해야 되는데, 그게 쉬운 게 아니죠. 그죠? 여러분들 큰 돈을 내고 들어가서 큰 결심을 하고 들어갔는데 막상 해보니까 수익도 잘 안 나고 손실만 자꾸 나고, 그죠? 또 나가려고 그러니까 위약금이 또 세가지고 나가지도 못하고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그죠? 그래가지고 옆집형이 이벤트 요금을 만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선생님 실력을 좀 이렇게 보고 들어가서 마음에 드는 선생님하고, 그죠? 좀 하고 싶다 이런 마음 드시잖아요. 그죠? 그래가지고 옆집형 이벤트 요금을 만든 것이고, 여러분들이 7일 동안 옆집형이랑 함께 하시면서 또 수익도 꾸준히 나고 또 믿음이 가고 신뢰가 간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옆집형하고 이렇게 또 본계약을 하시고 꾸준히 같이 하시면 됩니다. 옆집형이랑 함께 하고 싶으신 분들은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은 최선을 다해서 수익나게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스닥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지금 뭐 그렇게 상황이 좋다라고는 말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고, 글쎄요, 뭐 월요일날 이렇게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죠. 반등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은 떨어질 가능성도 매우 높아요. 이렇게 밑으로 빠질 가능성도 좀 높다고 보고, 일단은 이제 이런 박스권을 이제 흐름을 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박스권 흐름을 타고 있다. 그죠?
이 계속해서 금리 인상을 하다 보니까, 그죠? 경기는 침체되고 또 주가는 잘 못 올라가는 그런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렇게 또 내리면 올라가고 내리면 올라가고 내리면 또 올라가고 이런 현상들이 계속해서 발생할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죠. 원바닥, 쌍바닥, 그죠? 다중바닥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가능성이 좀 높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SK바이오사이언스 종목 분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SK바이오사이언스 지금 이제 이런 뭐 나쁜 생명체, 그죠? BA5, 뭐 BA4, BA5 이런 것들이 지금 다시 또 이런 하이 그런 변이들 이런 것들이 지금 다시 또 재유행을 이제 하고 있는데, 이 바이러스라는 것 자체가, 그죠? 이제 자기들이 살아남으려면 어떻게 해야지 살아남나요? 전파력은 빨라야겠죠. 전파력은 빠르게, 그죠? 독성은 약하게 요걸 해서, 그죠? 사람들하고 같이 공존하고 싶어가지고, 그죠? 지들도 같이 사람들하고 공존하고 싶어가지고 머리를 싹싹 굴리는 거죠, 그죠? 그런 식으로 계속해서 이제 가다 보니까 또 BA5라고 또 나왔는데, 이제 아무래도 이런 백신, 요런 것들이 다시 또 사람들한테 좀 관심을 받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고, 스카이코비원 멀티주 요거 또 이제 우리 국산 1호 백신 아닙니까, 그죠? 요거 한번 이제 다시 또 4차 그런 접종을 할 수도 있다. 네, 그렇게 생각이 들고, 많은 사람들이 좀 백신을 맞아서 또 다시 또 이렇게 재유행이 좀 안 됐으면 좋겠어요. 생각 보고, 지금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갖고 있고, 또 주가도 이렇게 계속 떨어지는 상황에서 여기서 또 거래량이 솟구치면서 강하게 상승을 하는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 121선 요거를 좀 강하게 좀 돌파해 줘야 돼요. 거래량 크게 터지면서 강하게 돌파를 한다면은 또 우리가 또 기대를 한번 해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CS베어링 풍력 테마고요. 지금 이런 뭐 태양광이나 풍력, 이런 것들이 이 사람들한테 인기가 없어요. 뭐 큰 돈을 좀 뭐 벌어들이는 그런 게 아직 아니라 가지고 친환경, 그죠? 친환경, 풍력이나 태양광 이런 쪽들은 이제 돈을 크게 벌어서 재미를 보는 그런 데가 아니기 때문에 이 순전히 테마로 오른단 말이야. 테마로 올랐다가 죽었다. 테마로 올랐다 죽었다. 테마로 올랐다가 죽었다. 어려울 때. 지금 대세는 원전이잖아, 원전. 그죠? 이런 풍력이나 태양광 이런 쪽이 아니라 원전 쪽에 관심을 가져야 된다. 그죠? 지금 요런 것들은 또 이렇게 올라갔다가 내려가지만은 또 다시 올라간다는 약속을 할 수가 없어요. 또 떨어지고 있는데 일단 주봉으로 보면은 상승, 조정, 상승, 또 조정, 그죠? 이 조정이 끝나면은 또 한번 반등이 예상되는데 반등 나올 수 있죠. 근데 어디까지 반등 나올지는 알 수가 없지만 뭐 강하게 반등이 나온다 그런 건 아니고 살짝 반등이 어느 정도 나올 것 같기는 해요. 일단 월봉으로 보면 일단 상승을 한번 했고, 그죠? 상승을 했고 좀 조정을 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다음 달을 한번 좀 기대를 해보면 이제 다음 달에 어느 정도 반등이 살짝 나오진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성파워텍. 네, 이건 원전 종목인데도 불구하고 지금 뭐 계속 좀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그래도 올랐죠? 올랐다가 떨어졌죠? 이건 뭐, 근데 이 원전 종목은 이제 순위가 있어요. 1등, 2등 그런 애들을 잡아야 되겠죠. 잘 날아가는 애들. 그런 애들을 잡아야지, 등수가 좀 떨어지는 애들, 요런 애들은 이제 올라도 찔끔 오르고 다시 또 빠진단 말이에요. 그런 걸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런 원전 종목들이 다 좋은 건 아니죠. 다 좋은 건 아니고 상승하는 것도 등수가 있어요. 그죠? 그런 걸 좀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그렇지만은 결과적으로 봤을 때 아무리 얘가 등수가 낮아도 계속해서 원전은 상승할 수뿐이 없다. 그죠? 지금 좀 빠지고 있지만은 요것도 뭐 어느 정도는 상승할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이렇게 보겠습니다. 넥슨게임즈. 뭐 지금 게임주 자체가 지금 좀 침체된 그런 분위기를 타고 있고, 아무래도 뭐 중국에서 각종 규제를 하는 것도 있고, 그죠? 근데 아무래도 이 뭐 우리나라에서 지금 P2E 게임 요런 걸 좀 허용을 해야 되는데, 그죠? 지금 허용을 안 해가지고.
지금 좀 침체기에 빠져 있고, 지금 어느 정도 또 침체기가 끝나면 다시 또 상승으로 돌아서지 않을까. 이거 뭐 계속해서 게임주가 뭐 재진 것도 아니고 계속해서 빠질 이유 없거든요. 근데 어느 정도 빠진 상황에서 이런데 이제 지지라인을 좀 이탈하지만, 요런 지지라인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더 큰 하락이 나오기보다는 이제 좀 슬슬 반등할 때가 된 것 같은데, 네, 보겠습니다. 일동홀딩스 이것도 마찬가지죠. 이런 나쁜 생명체가 재유행하면서, 그죠? 다시 또 뭐 치료제나 아니면 경구용 치료제, 이런 먹는 알약 이런 것들이 이제 또 필요하게 되니까 사람들이 또 조금씩 관심을 갖기 시작하는데, 일단은 지금 시작이라고 봐요. 시작이라고 보고 이제 백신이나 그런 또 경구용 치료제 이런 것들을 사람들이 관심을 많이 가질 수 있다고 해. 지금 상승하는 게 뭐예요? 지금 이런 진단 키트잖아요. 그죠? 진단 키트가 상승하고 나면 그 다음에 뭐가 상승해요? 백신, 그리고 또 경구용 치료제, 이런 식으로 돌아가면서 상승할 가능성이 크다. 그죠? KG스틸. 네, 요거는 이제 뭐 여기까지 이렇게 상승을 했다가 좀 빠지는 그런 상황이 왔는데, 쌍용차 누가 가져갈 거냐 하면서 막 싸우는. 결과적으로는 누가 가져갈지는 관심 없다 그랬잖아, 사람들은. 그죠? 누가 가져가든 상관없다. 근데 이런 경합을 벌이는 과정이 상승을 시키는 거지. 그죠? 이 주가는 계속해서 빠지잖아요. 그죠? 이거는 미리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렸고요. 뭐 어떤 회사가 이거를 가져가냐에 따라서 뭐 주식이 확 올라가고 그런 게 아니라 그 경합을 하는 과정에서 이 상승을 하는 것이다. 그죠? 누가 가져가든 관심 없다 그랬잖아요, 제가. 그죠? 여러분들 계속해서 주가가 빠지는 이유가 뭡니까? 사람들 더 이상 관심 없다라는 거예요. 돈만 챙기고 그냥 가면 그만이야. 그죠? 돈만 챙기고 가면 그만이다. 뭐 새주인 찾은 쌍용차, 뭐 토레스 돌풍, 회생 청신호 이딴 뉴스 아무 소용없어. 왜? 경합을 벌이는 과정이 그게 돈이 되는 거지. 뭐 쌍방울 강림이 이기든 KG그룹의 컨소시엄이 이기든 아무 소용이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고. 네, 우리금융지주.
지금 금융 자체가 침체입니다. 침체. 계속해서 금리 인상하지, 뭐 자이언트 스텝을 한다 그러지. 그러니 뭐 물가 잡는 게 아니라 사람을 잡는 거죠. 지금 사람을 잡는데 누가 뭐 돈을 쓰겠노. 호주머니에서 뭐 새우깡 하나 사 먹으려고 해도 겁이 나서 돈을 못 꺼낼 정도니까 지금 계속해서 이렇게 침체기로 흘러가는 거예요. 이거는 은행 관련 종목들은 이제 좀 전쟁이 끝나고, 그죠? 이제 금리를 좀 인하하겠다라고 그런 말들이 나오면은 그때 다시 저가 매수를 한번 해볼 만하다. 금리를 꼭 인하한다라는 그런 말이 나올 때까지 매수할 필요 없죠. 그럼 지금 기다렸다가 매수하면 되는 거고. 하나금융지주 요것도 마찬가지죠. 요것도 지금 개폭락해서 내려가고 있는데 한도 끝도 없이 계속 내려가고 있어요. 근데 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찬가지로 전쟁이 좀 끝나야 돼요. 근데 이 푸틴이 계속 전쟁하고 있잖아요. 지금 뭐 전쟁 아직 시작도 안 했다고 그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도대체 전쟁이 언제 끝날지 알 수도 없고, 그죠? 참 돈바스 요거 뺏기면 안 되잖아요. 그죠? 돈바스 뺏기면 안 되니까 최선을 다해서 좀 싸워야 될 것 같고, 또 크림반도 요것도 뺏어와야 되는데 요것도 참 뺏어올 수 있을지 그것도 모르겠어요. 지금 뭐 계속해서 이런 전쟁이 우리 그 주식에 엄청난 영향을 주고 있어요. 그죠? 여러분들이 이 전쟁만 아니었으면 벌써 그 우리가 빠진 주식 다 회복하고, 그죠? 엄청난 수익을 냈을 텐데, 그죠? 이 푸틴 얘 때문에 좀 모든 우리 한국 국민들이 다 지금 초토화됐다고, 초토화. 푸틴만 아니었으면 벌써 엄청 상승했지, 그죠? 지수가 벌써 하늘을 찔렀지, 그죠? 그게 지금 이 지경이 된 거야, 이 지경이. 계속 버티, 이런 것들은 근데 금리 인하한다 그러면은 그때 또 저가 매수 들어가면은 그때 또 V자 반등 나올 수 있으니까, 그죠? 큰 돈을 좀 벌 수도 있겠죠, 아무래도. 네, LG 헬로비전. 네, 이것도 좀 많이 좀 빠진 상황이고, 지금 LG전자 전기차 충전 사업 진출 요런 뉴스도 있는데, 요거는 뭐 참 돈 되는 사업 아닙니까? 전기차 충전 사업, 그죠? 돈 되는 사업인 것 같고. 일단 뭐 계속 하락하고는 있는데, 여기서 이런 장대 양봉이 솟구치고, 또 여기서 이제 여기를 유지를 했어요. 유지를 하다가 이제 뛰쳐 올라가야 되는 그런 상황이었는데, 뛰쳐 올라가지를 못했죠. 그러고 나서 주가들이 빠지는데, 이건 그렇게 좋은 모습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요 양봉의 시가, 요 양봉의 시가를 이탈하게 되면 요것도 폭락할 수가 있어요. 요거 조심해야 되고, 네, 월봉상에서는 이제 요렇게 보면 이제 요 양봉의 시가들을 이제 자꾸 이탈했다가 끄집어 올리는데, 그러면 뭐예요 이게? 아, 요 밑으로는 내가 내리지 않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거죠. 세력들의 의지. 그러면은 아, 얘들이 지금 밑으로 내려가면 자꾸 끄집어 올리는구나. 아, 밑으로 내리니까 또 끄집어 올리는구나. 그러면 얘가 좀 밑으로 내리는 걸 싫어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고, 그죠? 여기서 또 끌어올릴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디스플레이텍. 지금 요 디스플레이도 보면은 엄청 지금 밑으로 좀 빠져 있잖아요. 그죠? 빠져 있고, 줄여보면은 여기서 크게 상승했다가 또 빠지고 또 빠지고, 그죠? 이 고점이 어떻게 돼요? 고점이 점점 좀 밑으로 이렇게 좀 빠지고는 있는 상황인데, 뭐 이런 전기차 충전 인프라 요런 수혜주긴 한데, 지금 밑으로 이렇게 심하게 빠지는 모습이 그렇게 좋지 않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올라올 때 올라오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런